여러분들 혹시 야생 위스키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못 믿으시겠지만은 실제로 이 야생에는 위스키가 존재를 합니다. 지금 이 발자국이 바로 그 야생 위스키의 흔적입니다. 무슨 개소리냐고요? 위스키를 많이 마시다 보면요, 이 발자국만 봐도 이게 무슨 위스키인지 딱 보이거든요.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발자국이에요. 잠시만요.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조심히 따라오세요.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그 눈 내리는 날에만 가끔씩 출몰한다는 그런 위스키예요. 이것도 야생의 느낌이 강해서요, 조심해서 다뤄주셔야 됩니다. 착하지? 착하지? 어, 해치지 않아, 해치지 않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쁘다. 아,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경계를 풀어주시고요. 잡았다, 요놈. 오늘의 위스키 조니워커 Song of Ice 사십 퍼센트 칠백 밀리리터, 가격 약 삼만 원, 사만 원 정도. 한 일 년 전쯤에 구매했는데 양이 전혀 줄지 않는 위스키입니다. 아마 그 닝닝한 맛 때문에 더욱 그런 듯한데요. 차게 해서 먹으면 더욱 좋다고 그래서 차게 해서도 먹어봤는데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타격감, 피니시, 밸런스 모든 게 없는 정말 눈처럼 새하얗고 평가할 게 없는 때묻지 않은 위스키입니다. 이 위스키 겉에 있는 라벨 때문에 안에 있는 내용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먹었는지 알 수가 없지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다 들통납니다. 자, 어디 보자. 이렇게 안으로 보니까 한 여태까지 한 다섯 잔 정도 먹은 것 같네요. 애완견은 키우는 거지 먹는 게 아닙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위스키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